Hello, こんにちは 히도메 皆さん 반갑습니다. 음악카게 히도리입니다. 제가 최근에 이런 댓글을 많이 받았는데요. 요즘 샌드박스 지원 어떻게 됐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이런 말을 하기는 좀 그렇지만 사실 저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조금 아쉽기는 한데 제가 만약 샌드박스에 들어갔었으면 여러가지로 문제가 좀 많았을 거예요. 왜냐면 샌드박스라는 소속사가 원래 서울에 있는 곳이다 보니까 그 서울에서 살려면 자취를 해야 되는데 원래 서울이라는 곳이 땅값이 너무 비싸서 서울에서 살 여력도 안 되고 장차 해결을 해야 될 공익근무도 해결하지 않은 상황에서 샌드박스를 지원한다는 건 좀 무모한 거거든요. 그래서 샌드박스 같은 소속사를 가려면 적어도 이 두 개는 좀 해결을 하고 가야 할 것 같아요. 모쪼록 많은 팬분들이 이렇게 응원을 해줬는데 결국 기대는 저버리고 이렇게 떨어졌네요. 그래도 나름 좋은 경험이었고요. 그동안 저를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그런데 저는 소속사가 인생의 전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. 제가 만약 소속사에 못 들어간다고 해도 언젠간 내가 유튜브 스타가 돼서 많은 오덕들과 우타이테들을 양성할 수 있는 소속사를 만들 겁니다. 물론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지만. 그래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. 영상 보셨다면 좋아요 하나랑 구독 부탁드릴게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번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! 음악카게 히도리!